와이비엔 방송 뉴스입니다. 구월 이십사일 제십이 회 새마을 부녀회 한마음 어울마당이 나주시 새마을 부녀회 주관으로 나주 종합스포츠파크 다목적 체육관에서 정순남 전라남도 경제부지사, 임성훈 나주시장, 백옥자 새마을 부녀회 중앙회장, 그리고 황순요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장 등을 비롯한 천오백여 명의 도내 각 시군 부녀 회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성대하게 열렸습니다. 이 행사는 지난날의 경험을 바탕으로 시대적 가치를 재정립하고 국민적 역량을 결집하기 위한 뉴새마을운동 추진의 계기를 마련하고 뉴새마을운동을 통해 지역 발전과 더불어 살아가는 공동체 구현에 앞장서온 새마을 부녀 회원들의 노고를 위로하기 위해 마련된 행사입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식전 행사로 다문화 가족 공연을 시작으로 이십이 시군 입장식과 의식 행사, 명랑운동회 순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다음과 같은 결의문을 채택하였습니다. 하나, 그린코리아 운동으로 녹색 생활 실천, 영산강 하천 살리기 및 지구 온난화 방지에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선다. 하나, 스마트 코리아 운동으로 성숙한 시민의식 함양과 격조 높은 마을 만들기 및 지역문화 가꾸기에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선다. 하나, 해피 코리아 운동으로 나눔 문화 확산과 다문화 가족 지원 및 어려운 이웃 돕기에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선다. 하나, 글로벌 코리아 운동으로 더불어 잘 사는 지구촌 건설에 새마을 지도자가 앞장선다라는 결의문을 채택하여 그린, 스마트, 해피, 글로벌 코리아 운동을 전개해 나갈 것을 다짐하였습니다. 한편 부대 행사장에 마련된 농수산물 직거래 장터에서는 나주 함평 무안 영광 등에서 가지고 온 특산물을 판매하여 추석을 앞두고 특산물을 추석 선물로 사려는 회원들로 성황을 이루었습니다.
우리 전남 새마을 부녀에서는요, 이 행사를 매년 이렇게 각 그 지역, 그 지역에서 이렇게 지회장이라든가 그 이제 지자체에서 힘을 그 주셔가지고 이 행사를 개최하게 됩니다. 근데 올해 십이 년째 해오고 있어요.
어, 그런데 우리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 회장님들이 이렇게 어, 행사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일선에서 이렇게 모든 그 봉사활동이라든가 어려운 가족 불우돕기라든가 뭐 연말에 또 김치 봉사라든가 아, 그 또 이주여성 특히나 우리 분회장들이 그 일대일로 그 멘토 역할을 해주면서 그런 사업들을 분야에서 중점적으로 이렇게 시군에 거의 그 회장님들이 그 역할을 지금까지 다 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행사는 우리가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그 태풍 피해로 좀 애로사항이 참 많으셨는데요. 어, 그 오늘 그 우리 지회장님이 너무나 큰 그 힘을 주셔서 우리 분회가 정말 이 행사가 그 아름답게 또, 어, 우리 회장님들이 활기를 피고 더 앞으로 더 큰 일을 더 많이 할 수 있는 기회가 오리라 그런 생각을 하고 어, 이런 행사를 주최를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저탄소 녹색생활 실천과 나눔운동 확산을 위한 제십이 회 한마음 어울마당 행사에 참석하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자, 오늘 진행을 맡은 씨엠비 광주방송 아나운서 신조한.
광주 엠비씨 이슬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행사는 지금까지 추진해온 새마을 사업을 경험을 토대로 저탄소 녹색 생활화와 나눔 운동에 앞서서 실천함은 물론 보다 진취적인 사고로 서로의 노고에 대한 위로와 일선 회원들의 일체감 조성으로 부녀회의 결속을 다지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내빈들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황순요 회장님, 백옥자 회장님, 황금영 회장님, 오종순 회장님, 아, 임성훈 나주시장님, 김종훈 나주의장님을 소개합니다. 박수!
광양시는 박형애 회장을 비롯한 사천백팔십 명의 회원으로 조직됐고 새마을 메주공장 건립, 자립형 공동체 사업, 행복한 현우 사업단 운영으로 재정 자립도를 높이고, 광양구는 강명순 회장을 비롯한 이천사백오십 명의 회원으로 남은 음식 제로화 실천운동, 수분 자원 모으기 경진대회, 환경 안이 있는 곳으로 강인순 회장을 비롯한 사천이백육십 명의 회원들이 현운 모으기, 환경 안내소 운영, 내고장 홍
매군 새마을부녀회 입장이 있겠습니다.
구례군은 박정림 회장을 비롯한 이천구백십 명의 회원으로 푸드뱅크를 통한 결식아동, 적용 장애인 목욕봉사, 사랑의 김장 나누기, 이주여성 구천육백 명의 회원으로 조직의 활성화와 소하천 살리기, 환경안내소, 숨은 자기, 환경안내소 운영, 영호남 자매결연 사업의 일환으로 명의 회원들과 함께 가 있는 화장실 가꾸기, 푸드뱅크 사업, 사랑의 김장 담가주기, 일회용품 백여 명의 회원이 독거노인 생신상 차려드리기, 환경안내소 운영, 가사도우미 활동, 사랑의 김장김치 담그기 사업, 특산물 판매 촉진 사업, 며느리 봉사대 활동, 결혼 농산물로 건강한 식단 지키기, 교복 물료 입기, 수분 자원 모으기 대회 등 월출산의 정기를 이어가는 기찬 며느리 봉사대 활동으로 지역사회 인보사업 무안군은 김춘화 회장을 비롯한 사천육백칠십일 명의 회원으로 녹색생활화 실천을 위한 꽃부녀 회원이 창포재배와 잔디재배, 재활용품 모으기, 도농 직거래 장터 운영 등 경제성을 강조한 사업과 함께 사랑의 밑반찬 회원이 취약계층의 일자리 창출과 사랑의 집 고쳐주기, 사랑의 김장 담기 등 이웃을 내 가족과 같은 부녀 회장과 오천백여 명의 회원으로 조직돼 재활용품 경진대회, 완도군은 양혜자 회장을 비롯해 삼천오백여 명의 회원이 유보호 대상자와 회장을 비롯한 이백, 이천오백육십 명의 회원으로 매년 구판 사업을 통한 사업자금을 마련해 하천 정화활동, 환경 안내. 신안군은 신청사업 시대를 여는 새 지평으로 희망이 샘솟는 신안 건설을 위해 김민
힘찬 박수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나주시는 강현숙 부녀회장을 비롯해 천오백, 만 오천백삼십 명의 회원으로 며느리 봉사대가 사랑의 밑반찬 배달을 연중 실시하고 있습니다. 가장복지시설에 천삼백 세대의 따스한 겨울을 날 수 있도록 김장김치를 전달할 예정입니다.
네, 다시 한번 큰 박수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빈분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전라남도 지사님을 대신해서 정순남 전라남도 경제부지사님 오셨습니다. 김재무 전라남도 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기병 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옥기 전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주용 전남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이광석 의원님, 장행준 의원님, 김철수 의원님, 박순복 의원님, 그리고 임성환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황순요 회장님 박수로 소개합니다.
새마을 부녀회 중앙연합회 백옥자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전라남도 새마을회 황금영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새마을 지도자 전라남도 협의회 박장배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자, 전라남도 새마을회 분들은 다섯 분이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먼저 오종순 이사님, 박준식 이사님, 우암석 이사님, 김옥관 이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전라남도 새마을부녀회 두 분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전직 회장님인데요. 오양호 전 회장님 그리고 이옥주 전 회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전라남도 새마을회 홍순민 사무처장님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이번에는 항상 새마을 부녀회를 격려하고 지원하는 분들인데요. 시군 지회장님들 어디 계십니까? 시군 지회장님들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녹색 생활 실천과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한 제십이 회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 한마음 어울마당 개회를 선언합니다.
여러분 박수와 환호성 부탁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외주상 나주시 동강면 월량리 조영천, 내용과 부상은 같습니다. 감사패 전라남도 나주시 시장 임성훈 시장님께서는 평소 새마을운동에 깊은 애정과 관심으로 새마을 지도자 상의 양양은 물론 에스엠유 뉴 새마을운동 발전에 크게 도움을 주셨기에 감사한 마음을 기리고자 십사만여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원의 뜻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십이 년 구월 이십사일 전라남도 새마을부녀회 회장 황순요회 회원 일동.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새마을 부녀회 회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남도의 관문이자 목사골의 고장인 이곳 나주에서 새마을 부녀회 회원님들을 모시고 녹색 생활 실천과 나눔 문화 확산을 위해 제십이 회 한마음 어울마당 행사를 개최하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국제 행사를 앞두고 손님맞이 질서, 친절, 청결 운동을 여기는 새마을 가족들이 앞장서서 적극 펼쳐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동안 지역사회 발전과 녹색의 땅 전남, 선진인류 국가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며 땀 흘려오신 부녀 지도자 여러분의 노고에 대해 이 자리를 빌어 치하드리며 특히 오늘 예조상을 수상하신 분들께도 축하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오늘 개최하는 한마음 어울마당은 금년에도 추진한 사업을 되돌아보며 상호간 친목을 다지고 새로운 정보 교환을 통해 저탄소 녹색 생활 실천과 나눔 문화를 파급 확산을 다짐하는 귀중한 자리라고 합니다. 따라서 우리 함께 보람되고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끝까지 아름다운 유종의 미, 새마을 정신을 발휘하여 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끝으로 바쁘신 가운데도 오늘의 이 뜻깊은 자리에 참석해 주신 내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가정의 건강과 행운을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새마을부녀회 황순요 회장님의 대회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열두 번째 새마을 부녀의 한마음 어울마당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열기와 열정에 감명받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늘 이백만 도민과 함께 제십이 회 새마을 부녀의 한마음 어울링 마당 행사가 우리 역사와 미래의 땅 나주에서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특히 그동안에 오늘 행사를 위해서 많은 애를 써주신 황순요 회장님과 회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십사만 부녀, 어, 새마을 부녀회 회원 여러분들께서 꼭 내년에 전국 새마을 대회가 우리 전남에서 개최될 수 있도록 큰 힘을 모아주실 것을 당부드립니다. 여러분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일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우리 새마을 부녀회 회원 여러분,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나주시장 임성훈입니다.
예, 오늘 우리 천년 목사골 나주를 찾아주신 우리 새마을 부녀회 가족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리고 또 이렇게 뵙게 되어서 매우 반갑습니다. 뭐 오늘 오늘 정말 이 자리에 모든 분들이 칭찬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 말씀을 드리고, 이러한 또 화합의 자리를 마련하는데 고생해 주신 우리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 황순요 회장님, 그리고 어 우리 나주시 새마을지회 오정순 회장님과 강현숙 부녀 회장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새마을 정신을 중심으로 해서 자, 우리는 하면 된다, 해보자, 까짓 것 못할 것 뭐 있느냐 한 것이 바로 새마을 운동이고, 세계 어느 역사 유례가 없는 사십 년 동안에 이렇게 지대한 발전한 것은 대한민국밖에 없고 그 중심에는 여러분이 있습니다. 우리 자축 한번 박수 한번 해주십시오. 예, 우리 나주도 우리 오정순 회장님과 강현순 회장님 모든 분들과 함께 우리 이제는 좀 생각을 바꾸고 모두가 함께, 특히 요즘 핵가족화 되어가면서 젊은 세대들은 과거를 모릅니다. 또 잊어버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가 허리띠 졸라매고 모두가 함께하면 된다는 그런 신념으로 했던 새마을운동을 다시 한번 되살려서 다시 한번 도약하는, 그리고 사만 불, 오만 불 선진국 대열에 동참하는 대한민국을 만드는데 여러분과 함께 우리 모두 함께 노력을 해서 새로운 대한민국을 창조하는 주역이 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인사 말씀에 가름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희망이 가득한 임성훈 나주시장님의 환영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그 제십이 회 전라남도 새마을 부녀회 어울 한마당 대회를 나주에서 그 개최한 거에 대해서 상당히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새마을 부녀회에서 주관한 어울마당은 정말 우리 이십이 개 시군에서 모두 정말 나주, 나주뿐이 아니라 전국의 이 천사들이 모이는 우리 아주 성스러운 잔치입니다. 오늘 이러한 대회가 나주에서 예, 많이 고생하시고 힘들어 하시는 우리 부녀 회원들에게 좀이나마 활력소가 되고 힘이 되어서 정말 살맛나는 우리 새마을 운동, 그 중에서도 이 전남과 나주를 만드는데 큰 중추적인 역할을 했으면 합니다. 다시 한번 우리 새마을 지도자 제회가 이렇게 나주에서 성스럽게 어울마당을 개최하게 된 게서 다시 한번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자, 됐어. 자, 내가 도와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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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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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자, 박수! 갑니다. 박수! 하나, 둘, 셋, 넷, 지금 가운데로, 가운데로. 자, 갑니다. 와, 자, 와자, 둘, 셋, 넷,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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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자.
시청과 광장에도 붉은 파도 월드컵 사강시가 만들었지. 한삼도 있으신도 격렬해 당신이 이 나라의 기적이라. 너와 나 손만 잡고 달리며 꽃 사시오 꽃을 사시오 꽃을 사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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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의 꽃이로구나.
거기 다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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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꽉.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엉덩이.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리지야. 이 회장이 했네. 영감인가 봐. 자, 빳빳하게 세워봐. 빳빳하게. 빳빳하게 세워보세요. 자, 잠깐만 들어가세요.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니, 손 내려주시고. 자, 삼조선. 삼조. 삼조선, 삼조. 삼조선. 자, 사조선. 사조, 사조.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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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쌰. 터지면 안 돼, 터지면 안 돼. 으쌰, 으쌰, 으쌰. 아, 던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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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던져. 안 터지게, 안 터지게, 안 터지게, 안 터지게, 안 터지게. 하나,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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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자, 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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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조. 자, 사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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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조. 자, 사조 합니다, 사조. 스마트! 일, 일 등, 이 등, 삼 등. 탈락이요. 사 등! 이렇게 해서 스마트팀의 승리! 자, 자, 스마트팀의 승리! 너무 많으니까. 돈 주세요. 준비해 주시고, 힘줘, 힘줘, 힘줘. 준비. 와다, 이거. 여기가 좀 이상하다, 보기 딱 봐도. 준비, 시! 지금 십만 원이요. 시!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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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남자 자존심 있게. 얼마?
자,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받아가시고. 자, 그래서 남해, 남해 가시고. 천구 번, 곡성, 팔, 팔, 뭐야, 팔백 번, 곡성. 자, 우리 박준영 회장님 와주시죠. 준비, 시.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자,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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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자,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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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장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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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자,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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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로. 자.